안녕하세요. 저는 노블리안치과 교정과 원장 오지선입니다. 치아를 이동하면서 생기는 통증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여러분 살면서 한 번쯤은 치아 사이에 고기가 낀 경험을 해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바로 이런 것들이 치아를 누르는 힘이 작용해서 통증을 발생하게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잘 생각해보면 이런 느낌들은 통증이라기보다는 불편감에 가깝죠. 철사를 바꾸고 나서 약 8시간 후에 발생을 하게 되는데 이런 불편감도 시간이 지나면서 점점 감소하게 됩니다. 그리고 사람에 따라서 통증을 느끼는 정도가 다 다른데요. 하지만 대부분 일주일 이내로 통증이 사라지기 때문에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입 안에 브라켓이라는 장치를 붙이게 되면 아무래도 없던 것이 입안에 새로 생기기 때문에 적응 기간이 필요합니다. 대부분 일주일 정도 지나면 적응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도 장치가 불편하신 분들을 위해서 교정용 왁스를 지급해 드리는데요. 이 왁스를 장치 위에 부착하면 코팅이 되어서 적응하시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저희 치과에서는 단계별로 꼭 필요한 장치만 처음에 부착해드리고 최소한의 힘으로 교정력을 발휘함으로써 환자분들의 불편감을 조금이라도 덜어드리고자 합니다. 형상기억 합금은 아무리 모양을 변형을 시켜놔도 원래 모양대로 돌아가려는 성질을 가진 금속을 말하는데 교정 초기에는 이런 성질을 가진 철사를 이용하게 됩니다. 아무래도 교정을 처음 시작하시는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치아가 많이 겹쳐져 있기 때문에 철사도 그에 맞게 구부러져서 들어가게 됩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치아가 점점 펴지게 되고 그러면 남는 철사가 뒤로 밀려 나와서 찔릴 수 있습니다. 또한 발치 교정을 하시는 환자분들 같은 경우에는 치아 사이 간격이 점점 줄어들면서 남는 철사가 뒤로 빠져나와서 역시 찔릴 수 있습니다. 이런 두 가지 경우 모두 병원에 미리 연락 주시고 내원을 하시면 뒷부분을 잘라서 조절해드리고 있습니다. 교정 중에 진통제를 드시는 것은 상관이 없지만 성분에는 유의하시는 게 좋습니다. 보통 저희 치과에서는 환자분들께 타이레놀을 드시라고 권유해드리고 있는데요. 사실 타이레놀이 아니더라도 아세트아미노펜 계열의 약물이라면 어떤 것도 상관없습니다. 그렇지만 NSAID라는 성분이 들어간 약물은 여러분들께서 주의를 하셔야 되는데 상품명으로는 탁센, 브루펜 등이 있습니다. 물론 이런 진통제를 일주일 이내로 짧게 드시는 것은 상관이 없지만 만약에 이런 약물을 장기 복용하게 되면 치아 이동 속도가 현저하게 느려질 수 있기 때문에 주의하시는 게 좋습니다. 교정의 기술이나 재료가 많이 발전해서 교정 시의 통증은 많이 줄어들게 되었습니다. 또한 치료하는 방법에 따라서 통증을 조절할 수도 있습니다. 지금도 막연히 아플까봐 두려워서 교정을 망설이고 계시다면 병원에 내원하셔서 전문적인 상담을 받아보시는 게 좋겠습니다.